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들이 함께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다 같이 해봐요. 영어의 방의 봄바람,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는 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애청자 여러분. 오늘도 변함없이 전국에 계신 모든 영포생 여러분들의 영어 해방을 위해서 헤어핀도 갈아 끼고 한복도 깨끗하게 드라이해서 입고 저 봄이가 다시 왔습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한 저의 special care를 받고 계신 영포생 대표 학생 여러분들이십니다. Hello everyone.
Hi.
네, 영어 공부 잘하셨나요?
네.
숙제 잘하셨고요.
네.
복습 많이 하셨고요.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 힘내서 우리 영어 포기생이 아닌 영어 성공을 위한 길로 가볼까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시작에 앞서서 몸도 풀 겸 뭘 해야 될까요?
영체조.
네, 오늘의 미션입니다. 참. 피디님, 가능하시겠죠? 오늘 같이 영포생 체조하시는 모습을 사진 혹은 동영상을 찍어서 인증샷을 www.정철.tv에 올려주시는 분들께 선발을 해서 저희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체조 같이 하셔서 사진 꼭 올려주세요. 자, 되시겠죠?
네.
자, 그러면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ready go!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Lesson 9. He eats cereal.
그는 시리얼을 먹습니다. 자, 레슨 9. 그는 시리얼을 먹습니다. 라는 레슨에서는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중요한 내용이 또 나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배웠던 거, 가장 중요했던 거 기억나는 것 좀 말씀해 보실래요?
S요.
오, S요. 3인칭 단수요. 또. 오, S라인. S라인은 없었어요. 자, 3인칭 단수. 주어에 3인칭 단수, 즉 3인칭이면서 하나인 경우가 오면은 일반 동사가 외로움을 타기 때문에 꼬리에다 뭘 붙인다? S를 붙인다. 다들 기억나시죠?
네.
자, 문장 하나만 만들어 볼까요? 그녀는 걸어갑니다. 어디에? 공원에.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She walks to the park.
오케이. 다시 한번. She walks to the park.
She walks to the park.
Very good. 와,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말했던 것처럼 3인칭 단수. 예를 들어 그녀 혹은 그 이런 주어가 오면은 walk가 아니라 Walks. 기억나시죠?
네.
Run이 아니라
Runs.
Drive가 아니라 이렇게 3인칭 단수인 경우에 주어가 3인칭 단수인 경우에 동사가 일반 동사가 변한다.
Drives.
자, 그러면은 오늘은요. 그녀가 아니라 그 남자예요. 자, 그녀는 she였죠. 그는 뭘까요? 그?
He.
그렇죠. 따라합시다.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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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today's lesson에 보니까 for breakfast. 아침 식사로, 즉 아침에 식사로 뭐를 먹는지 그가 먹습니다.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그가 he 먹다, 먹는다가 영어로 뭐죠? 먹는다?
Eat.
그렇죠. Eat.
Eat.
근데 3인칭 단수 주어가 왔으니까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꼬리에 뭘 붙여줘요?
S.
자, 그러면 eat이 아니라 그렇죠.
Eat.
그가 먹습니다. 따라합시다. He eats.
He eats.
He eats.
He eats.
뭐가 궁금해요? 먹는다 하니까.
뭘?
그렇죠. 무엇을 먹냐? 자, 시리얼을 먹는다. 시리얼은 영어로?
Cereal.
그렇죠. 따라하자. Cereal.
Cereal.
자, 그러면은 붙여서 말해볼게요. 그는 먹습니다.
He eats cereal.
무엇을? 시리얼을 붙여서
He eats cereal.
Perfect. He eats cereal.
He eats cereal.
자, 그럼 계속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죠. 그가 먹습니다.
He eats
뭐를? 요거트를?
Yogurt.
오케이, 따라합시다. Yogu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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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서
He eats yogurt.
He eats yogurt.
He eats yogurt.
자, 먹는 얘기니까 좀 웃으면서 해보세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인상 쓰지 마시고 입을 크게 벌리시면서 웃으면서 박자 맞추시면서 해보세요. 그가 먹습니다.
He eats
뭐를? 빵을 어떻게 할까요?
Bread.
Wow, bread.
Bread.
붙여서
He eats bread.
He eats bread.
He eats bread.
그는 먹습니다.
He eats cereal.
시리얼을 붙여서
He eats cereal.
그는 먹습니다. 요거트를.
He eats yogurt.
그는 먹습니다. 빵을.
He eats bread.
그는 요거트를 먹어요.
He eats yogurt.
그는 빵을 먹어요.
He eats bread.
그는 시리얼을 먹습니다.
He eats cereal.
그는 빵을 먹어요.
He eats bread.
그는 시리얼을 먹어요.
He eats cereal.
뭐라고 다시 한번 그는 빵을 먹어요?
He eats bread.
오케이, 써보겠습니다. 읽으면서 써보세요. He eats cereal. 오케이. 그는 시리얼을 먹습니다.
Cereal.
He eats cereal. 그는 요거트를 먹습니다. He eats yogurt. 오케이.
He eats.
He eats bread.
He eats bread.
네, 다 쓰셨죠? 자, 그러면 제가 그림을 준비했으니까요.
네.
그림을 보시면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죠. 그가 아침으로 뭘 먹을까요? 자, 보니까 블루베리가 얹어져 있는 요거트예요. 자, 그는 요거트를 먹습니다.
He eats yogurt.
오케이, he eats yogurt.
He eats yogurt.
오케이, 자, 아침으로 그가 먹는 것은 뭘까요?
Cereal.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He eats cereal.
He eats cereal.
He eats cereal.
오케이, 자, 요번에는 그가 먹는 게 요거래요. 어떻게 문장을 할 수 있을까요?
He eats bread.
He eats bread.
He eats bread.
시청자분들 해볼까요? 아침으로 뭐를 먹을까요? 오케이, 우리 학생들.
He eats cereal.
오케이, 아침으로 그가 먹는 것은?
He eats bread.
오케이, 우리 시청자분들만 해볼게요. 자, 뭘 먹을까요? 오케이, 우리 학생들.
He eats yogurt.
Very good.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계속 이어서 가볼게요. 이번에는 또 우리가 빵이나 요구르트나 시리얼 말고도 먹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가 먹습니다.
He eats
뭐를? 스프를 먹는데 스프는 영어로 뭘까요?
Soup.
오케이, soup.
Soup.
붙여서
He eats soup.
He eats soup.
He eats soup.
그가 먹습니다.
He eats Bacon.
뭐를? 베이컨을. 오케이, bacon.
Bacon.
붙여서
He eats bacon.
He eats bacon.
He eats bacon.
오케이, 그가 먹습니다.
He eats
뭐를? 치즈를 먹는데 치즈는 영어로?
Cheese.
오케이, cheese.
Cheese.
붙여서
He eats cheese.
He eats cheese.
He eats cheese.
그가 스프를 먹습니다.
He eats soup.
그가 베이컨을 먹어요.
He eats bacon.
그가 치즈를 먹어요.
He eats chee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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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eats cheese.
He eats cheese.
그가 수프를 먹어요.
He eats soup.
그가 치즈를 먹습니다.
He eats cheese.
되시겠죠? 써보겠습니다. Cheese. 길게 뽑으세요. Cheese.
Cheese.
치즈 이러시면 안 되고 cheese.
It,
좋습니다.
He eats bacon.
Eats
It. It.
Eats.
He eats.
He
He eats.
Soup.
cheese.
He eats
자, 쓰실 때 중요한 거가 뭐 숲을 먹는다, 베이컨을 먹는다, 치즈를 먹는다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he라는 주어, 3인칭 단수 주어가 왔기 때문에 it가 아니라 its가 됐다는 거, 그렇죠?
Eat.
S.
그걸 잘 유념하셔야 됩니다. 자, 그림 보면서 가봅시다. 그가 아침에 먹는 것은 문장으로 말해볼까요?
He eats bacon.
Okay, he eats bacon.
He eats bacon.
Very good. 그가 치즈를 먹습니다.
He eats cheese.
He eats cheese.
He eats cheese.
오케이, 그가 수프를 먹어요.
He eats soup.
He eats soup.
He eats soup.
And
He eats cheese.
very good.
He eats bacon. He eats soup.
Oh, excellent. 굉장히 잘하셨어요. 자, 그럼 계속 이어서 갑니다. 그가 또 먹는 건 뭐가 있냐면 토스트를 먹는데요. 자, 영어로 토스트는 뭘까요?
Toast.
그렇죠. <laughs> 왜 이렇게 쉬울까요? 오늘은 따라합시다. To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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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토스트를 먹어요.
He eats toast.
He eats toast.
He eats toast.
입을 크게 벌려보세요. He eats toast.
He eats toast.
그가 먹습니다.
He eats salad.
무엇을? 샐러드를 붙여서
He eats salad.
He eats salad.
He eats salad.
그가 먹습니다.
He eats.
뭐를? 밥을 어떻게 할까요?
He eats
오케이. 자, 밥은 밥이 아니라 따라합시다. Rice.
Rice.
자, 동그랗게 입을 하세요. Rice.
Rice.
He eats rice.
He eats rice.
그가 밥을 먹습니다.
He eats rice.
그가 토스트를 먹어요.
He eats toast.
그가 샐러드를 먹어요.
He eats salad.
그가 밥을 먹어요.
He eats rice.
우리 여학생들만 그가 토스트를 먹습니다.
He eats toast.
Oh, beautiful. 다 같이.
He eats toast.
그가 샐러드를 먹습니다. 남학생들만.
He eats salad.
Everybody.
He eats salad.
salad. 자, 그가 밥을 먹어요. 밥.
He eats 밥.
<laughs> 밥이 그 밥이 아니라. 오케이, 문장으로.
He eats rice.
Excellent, everybody. He eats rice.
eats rice.
써보겠습니다. He eats toast.
Toast.
He eats toast.
Toast.
Toast. Toast.
He eats
그가 또 뭘 먹어요? 샐러드를 먹습니다.
He
He eats salad.
salad. Salad.
Rice.
He eats rice.
아니죠?
Eat.
Eat.
이 발음이에요?
네. Eat.
Eat. Rice.
Eat.
Rice.
Eat. 그래서 eat.
Eat.
Are you done? 자, 그가 토스트를 먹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He eats toast.
자, 그림 보고 어떻게 한다고요?
He eats toast.
He eats toast.
He eats toast.
오케이. 그가 먹는 것은 그가 밥을 먹습니다.
He eats rice.
정말 밥이죠? 밥? 밥이에요? 따라합시다. He eats rice.
He eats rice.
하마터면서도 he eats 밥이라고 할 뻔했어요. 자, 그가 샐러드를 먹습니다.
He eats salad.
He eats salad.
He eats salad.
그가 아침에 먹는 것은?
He eats rice.
그가 아침에 먹는 것은 뭘까요?
He eats bread.
시청자분들 해보세요. He eats toast.
He
괜찮아요. 다 같이 해볼까요? 그가 토스트를 먹습니다.
He eats toast.
오케이. 자, 다시 한 번만. 그가 샐러드를 먹어요.
He eats salad.
Excellent. 목소리가 막 갈라질 정도로 우리 밥이 열심히 했어요. 자, 그럼 마지막 문장 가봅시다. 먹는 거 아니라 우리 그 전에 배웠던 거, 우리 일과에서 했던 동사예요. 좋아한다가 영어로 뭘까요? 좋아한다?
Like.
Like.
그렇죠. 따라합시다. Like.
Like.
근데 주어가 he가 오면 like가 아니라 likes가 되겠죠.
Likes.
따라하자. He likes.
He likes.
He likes.
He likes
무엇을? 치즈를 붙여서
Cheese.
He likes cheese.
오케이. He likes cheese.
He likes cheese.
자, 입을 크게 벌리고 자, 정돈된 느낌으로 진행해 봅시다. He likes cheese.
He likes cheese.
그가 좋아합니다.
He likes bacon.
무엇을? 베이컨을 붙여서
He likes bacon.
오케이. He likes bacon.
He likes bacon.
그가 좋아합니다.
He likes yogurt.
무엇을? 요거트를 붙여서
He likes yogurt.
Excellent. He likes yogurt.
He likes yogurt.
그가 베이컨을 좋아합니다.
He likes bacon.
그가 치즈를 좋아해요.
He likes cheese.
그가 요거트를 좋아합니다.
He likes yogurt.
그가 베이컨을 좋아해요.
He likes bacon.
자, 그러면 우리 지금까지 말했던 단어를 다 넣어서 like라는 동사 갖고 문장 만들어 볼게요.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놓치십니다. 오케이, 뭘 좋아하는지 문장으로 만들어 보세요.
He likes toast.
오케이, and
He likes salad.
he likes salad.
He likes salad.
Very good. 뭘 좋아할까요?
He likes rice.
He likes rice.
He likes rice.
Like 할 때 L 사운드, rice 할 때 R 사운드는 굉장히 다르죠. He likes rice.
He likes rice.
오, very good. 뭘 좋아할까요?
He likes bacon.
뭐를 먹을까요?
He eats cheese.
오케이, 다시 한번.
He eats cheese.
He eats cheese.
He eats cheese.
그가 뭐를 먹을까요?
He eats soup.
그가 뭐를 좋아할까요?
He likes yogurt.
He likes yogurt.
He likes yogurt.
뭐를 좋아할까요?
He likes bread.
He likes bread.
He likes bread.
Very good. 자, 뭐를 좋아할까요?
He likes cereal.
Perfect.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문장 안 써봤었죠? 자, 읽으면서 써보겠습니다.
He likes
He likes cheese. 오케이. 박자 맞춰서 읽으면서 쓰세요. He likes cheese. 오케이. 뭐를 또 좋아할까요? 베이컨을 좋아합니다.
He likes
TV를 보고 계신 분들도 worksheet를 다운받으시거나 교재를 구매하셔서 반드시 같이 쓰시면서 수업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He likes yogurt. Okay.
He likes yogurt.
오케이, 되셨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열심히 말했던 문장을 뿌리를 팍팍 내리는 Let's
Write!
Right.
네, 이번 레슨의 Let's Write도요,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오늘 레슨은 우리가 말로는 많이 해봤지만 써보는 거로는 아직 익숙하지 않은 먹는 것들의 단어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 스펠링을 주의해 가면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거 뭐? 주어가 he, 즉 3인칭 단수 주어일 때는 일반 동사의 끝에 뭐가 붙는다?
S.
S가 붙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오케이? Ready? Go!
He likes bread. He likes Cereal.
Soup. Toast.
Okay, are you done?
Yeah.
Yeah. Okay. <laughs> 자, 정답 체크해 봅시다. Let's check the answers all together. Number one. 아까 샘플 우리가 안 하고 갔어요. 그래도 다 보고 가셨죠?
네.
자, number one. 그는 먹습니다.
He
eats 무엇을? 베이컨을 붙여서 bacon.
Bacon. He eats bacon.
오케이, number two. 그는 먹습니다. 무엇을? 밥을. 우리 밥이 해볼까요?
He eats rice.
Very good. Everybody.
He
eats rice. And number three. 그는 먹습니다. 요거트를. 시청자 여러분이 해볼까요? Excellent. 다 같이 해볼까요?
He eats yogurt.
And number four. 그는 좋아합니다. 빵을 좋아할 것 같은 케니 해보세요.
He likes bread.
오케이. 와우. 발음이 점점 좋아지네요. 다 같이 해볼까요? He likes bread. Okay. And number five. 그는 먹습니다. 토스트를. Sunny?
He eats toast.
굉장히 차분하게 정확한 스트레스 리듬을 했어요. 다 같이 해볼까요?
He eats toast.
And number six. 그는 먹습니다. 샐러드를. 우리의 Mary.
He eats salad.
발음이 굉장히 좋았어요. 다 같이 해볼까요?
He eats salad.
salad. Okay, number seven. 행운의 7번은 제가 해볼게요. 그는 좋아합니다. He likes. 무엇을? 시리얼을 cereal 붙여서 He likes cereal. Okay, and number eight. 다 같이 해보죠. 그는 좋아합니다. 스프를. Everybody.
He likes
soup.
야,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다 맞으셨나요?
네.
결과를 보니까 스펠링이 조금씩 헷갈리는 것들이 있는 것 같긴 한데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걱정 마시고 힘내서 잘 한 번만 더 써보시고 하시면 우리가 그동안 연습해왔던 게 헛되지 않게끔 다 내 것이 될 겁니다.
믿으시죠?
네.
네, 믿음이 안 가는 표정들이야. 믿으시죠?
네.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영포생에서 해방이 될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모조리 쏟아 부어서 될 때까지 말해보는 시간, Let's Talk!
Let's talk.
네, 오늘의 activity는 메모리 게임이에요. 메모리 게임 아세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시장에 가면 배추도 있고 하면 옆에서 뭐라고 해요? 시장에 가면 배추도 있고 무도 있고 하면 또 옆에서 시장에 이거 하다가 또 다 말 새겠어요. 요겁니다. 이거를 우리가 영어로 in English.
<laughs> 오, difficult.
오, 대단한 실력들이에요. 자, 오늘 배웠던 게 뭐예요? 그가 먹습니다. 그가 좋아합니다. 무엇을 해서 먹는 걸 막 넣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첫 번째로는 우리가 아침식사로 무엇을 먹는지 영어로 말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먼저 시작을 하는 거예요. I eat bread. 그러면은 옆에서 켄이 그거를 잘 들었다가 She eats bread and I eat 뭐 예를 들어서 rice 했어요. 그러면 마리님은 우리 둘 걸 기억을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하셔야 돼요?
She
eats bread. He eats rice and I ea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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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Yes.
오케이.
중요한 거는 3인칭 단수 주어가 올 때는 it. And I라고 할 때는 its가 되면 안 되고 그냥 it. 이해되셨어요?
네.
You got it?
Yes, I got it.
오케이. 오. 영포생인지 아닌지 헷갈려요. 네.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쭉쭉쭉 돌아갈 거예요. 끝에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막 긴장되고 떨리겠죠. 초조하시고. 네, 그렇게 해서 가시는데 못 외우는 순간까지 우리가 계속 쭉 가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제일 오래까지 가는 게 어딘지 보고 제가 선물로 초콜릿 드리겠습니다.
우와.
오케이? 초콜릿을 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문장을 만드는 걸 생각하시면서 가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자, 시청자분들도 가족, 친구분들과 함께 메모리 게임을 진행하시면 되는 거예요. Excellent. 잘하셨습니다. 생각보다는 <laughs> 사실 오래 가지 못했는데요. 이해합니다. 자, 그러면 음식 관련된 단어들을 조금만 더 챙겨서 가보도록 하죠. 교재에도 나와 있죠. 교재 93페이지에 회색 박스에 들어있어요. 자, 빵이죠. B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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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샐러드예요. Sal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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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과들 apples.
Apples.
입 크게 벌리세요. Apples.
Apples.
바나나들 banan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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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cereal이죠. Cereal.
Cereal.
감자들 potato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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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떡은요. Rice cake.
Rice cake.
쌀로 만든 케이크라고 해서 떡 떡은요, 쌀 케이크예요. 따라합시다. Rice cake.
Rice cake.
고구마는요, 달달한 potato예요. 달달한 감자. 따라합시다. Sweet potatoes.
Sweet potatoes.
Sweet potatoes.
Sweet potatoes.
자, 그러면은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모두 모두 집에 가서 해야 될 것은 복습, 숙제. 자, CD도 들으시고 반복해서 말씀해 보시고 말씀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박자.
자.
박자 맞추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See you next time. Bye bye.
Bye. Be ready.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다음 과에서 배울 주요 단어들입니다. 자, 마시다 drink, drink. 커피, coffee, coffee. 우유, milk, milk. 주스, juice, juice. 와인, wine, wine. 콜라, coke, coke. 물, water, water. 참 잘하셨습니다. 미리미리 단어들 예습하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에서 만나요. See you soon.